안녕하세요. 한울가족 여러분. 함께 말씀을 통해 한울 생명과를 맛보는 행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4과 영원한 언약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기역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창세기 17장 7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번 주 교과를 통해 함께 배울 단어는 영원입니다. 영원은 존재나 가치가 시공을 초월하여 끝없이 지속되거나 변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에는 영원의 한자를 통해 구속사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영원은 길 영자와 멀 원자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길 영자는 점주자와 물수자가 합쳐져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말할 때 물방울이 산 꼭대기에 떨어져서 그것이 모이고 모여서 아래로 흘러가서 바다에까지 간다. 그 시간이 매우 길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 하늘에 떠있는 구름, 구름 문자죠. 여기서 비우자, 비가 내릴 때 비우자 보면 점이 4개가 보이는데요. 그 점은 점주자인데 빗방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모여서 물이 흐르게 됩니다. 물숫자가 되죠. 근데 흐르게 되면 이렇게 하나 꺾은 것이 이제 작은 도랑 견자인데 작은 도랑이 되었다가 두 개를 꺾어서 큰 도랑 시내가 되고, 그 다음에 세 개를 꺾게 되면 냇물 천자가 됩니다. 개울이 되고, 이렇게 꺾여서 흐르던 물이 똑바로 흐르는 여울이 됩니다. 내천자가 되고, 그것이 모이면 또 하천이 되는데 물 하자라고 표현하고요. 그것이 더 모이면 큰 내 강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바다로 가게 되면 바다 해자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바다로 들어가서 큰 바다에서 모이게 됩니다. 큰 바다는 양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바닷물이 나중에 공기로 변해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데, 그래서 하늘에서 다시 구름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 매우 많은 시간, 긴 시간이 필요하다고 해서 길 영자를 쓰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멀 원자는 쉬엄쉬엄 갈 착자와 옷길 원자 두 개가 합쳐졌는데요. 먼저 옷길 원자를 보게 되면 한일, 입구, 옷의자 세 개가 합쳐져서 하나만 먹는 사람들이 어떤 특별한 옷을 입었다 그래서 옷이 길 원자가 됐습니다. 이것은 <clears throat> 죄를 짓지 않은 아담과 하와 두 사람이 생명과 하나만을 먹었을 때 입고 있었던 의의 옷을 말하고 있고요. 그 옷이 길 원자에다가 나라 국자 둘레 위자를 이렇게 겉에다가 이렇게 쓰게 되면 이것은 의의 옷을 입은 사람들이 사는 곳, 바로 동산 원자, 에덴 동산을 설명하는 단어가 됩니다. 그런데 겉표자가 있는데요. 겉표자는 두이자 플러스 오드이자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먹으면 정령 죽는다는 선악과까지 두 종류의 과일을 모두 먹은 사람들은 의의 옷이 벗겨지고 부끄러운 겉모습이 드러난다고 해서 겉표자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슬플 내자가 있는데요. 이것은 입구자, 오디자 두 개가 합쳐져서요. 선악과를 먹은 결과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죽게 된 사람의 상태를 깨닫고 나타난 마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입이 어떻게 해요? 옷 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울게 되는 슬플 내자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멀 원자는 쉬엄쉬엄 갈착자와 옷길 원자 두 개가 합쳐져서 우리가 다시 예전의 상태, 의의 옷을 입은 상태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런 다시 의의 옷을 입기 위하여 떠나게 되는 긴 여정, 우리의 구원의 여정을 멀 원자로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런 심오한 뜻이 있었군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린 시절에 폐렴이나 어떤 지독한 병에 걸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로 심하게 앓았던 기억이 있습니까? 열이 떨어지지 않던 기나긴 밤, 잠에서 반쯤 깨어나 보면 희미한 불빛 아래 어머니 또는 아버지께서 머리맡에서 걱정하고 계신 것을 보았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비유하자면 홍수 후 몇 세기 동안 도덕적 암흑이 깊어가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도 죄의 병을 앓고 있는 세상의 곁에 앉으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분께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당신의 신실한 종을 통해 한 백성을 세우셔서 당신에 관한 지식을 위탁하시고 구원을 베풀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이번 교과의 학습 목표입니다. 첫째, 아브라함을 통해 세상의 구원의 계획을 드러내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둘째, 언약 관계 속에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온전한 순종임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셋째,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으로 대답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그리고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창세기 15장 7절 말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처음으로 언약 관계를 맺으셨을 때 그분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당신 자신을 야훼라는 이름으로 알려주셨습니다. 이 경우에 야훼는 영원한 분, 존재하시는 분, 자존하시는 분, 자족하시는 분, 혹은 영원히 살아계신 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원과 속성과 품성을 드러내는 당신의 이름을 아브라함이 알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지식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분의 약속을 신뢰할 수 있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이 이름은 하늘의 천사들에 의하여 타락하지 않은 세계의 거민들에 의하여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사람들과 천사들 앞에서 그대를 당신의 자녀로 인정하셨으므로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손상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산상보훈 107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샤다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창세기 17장 1절 말씀. 그의 언약을 비준함으로써 하나님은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 곧 엘샤다이로 아브라함에게 제시하셨습니다. 인간의 약점과 연약함으로 인해 아브라함은 자녀를 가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분은 이것을 성취하시기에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삭은 엘샤다이라는 이름으로 야곱을 축복했고 하나님 자신이 그 이름으로 야곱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야곱은 임종 직전에 12아들을 축복하기 위해 엘샤다이라는 이름을 반복해서 사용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으로 믿음과 순종으로 구하는 자들에게 순종할 수 있는 무한한 능력과 재물을 기꺼이 주시는 아버지십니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그의 성격을 반영하듯이 고대 동양 사람들의 이름도 그의 성격을 반영했습니다. 사람들의 삶에서 중요한 일이 발생하면 이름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바꾸셨을 때 그는 언약 약속의 성취를 높이고 계셨습니다. 사래의 태가 닫힌 지 오래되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이름을 열국의 아버지와 어머니라는 뜻의 아브라함과 사라로 바꾸셔서 그들의 믿음을 강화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이름을 바꾸심으로써 언약의 성취를 기대하셨던 것입니다. 이름이 바뀐 다양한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발 뒤꿈치를 잡은 자, 속이는 자였던 야곱은 하나님과 씨름하여 이겼다는 이스라엘로, 더한다는 뜻인 요셉은 비밀을 보여주는 자란 의미의 사브나바네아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희락을 의미했던 나오미는 자신의 비참한 삶을 생각하며 쓴 비참함을 의미하는 마라로 이름을 불러달라고 요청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재판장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그 의미를 가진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후 느부갓네살에 의해 벨이 보호하는 자란 뜻의 벨사살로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의 단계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브라함과의 하나님의 언약은 각각 세 과정으로 또 세 단계로 확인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명령하셨고 또 약속을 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매 단계마다 이렇게 직접 다가오시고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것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창세기 12장에서는 내 고향을 떠나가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에게 복의 근원이 되겠다고 약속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창세기 15장에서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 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암송아지와 짐승들을 가져오게 해서 그것을 자른 후에 그 사이를 지나가면서 언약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는 약속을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창세기 17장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다가오십니다. 그러면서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을 것이라고 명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부르시고, 두 번째는 언약을 체결하시며, 세 번째는 언약의 표징으로 할례를 명하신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 언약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과 맺어졌지만 실제로는 모든 인류를 포함돼서 이 아브라함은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의 의무들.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창세기 18장 19절 말씀. 언약은 하나님께서 주도권을 가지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은혜의 언약이지만 일방적인 언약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 그 일을 이루실 수 있도록 자신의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면 언약은 깨집니다. 그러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순종하기 때문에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율법에 대한 순종에 반영되는 사랑과 믿음의 반응을 기대하십니다. 순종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언약의 약속을 성취하실 수 있는 수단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는 인간 편에서 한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믿음의 순종입니다. 더 깊은 연구를 위해 본교 성경주석 1권 318쪽에 있는 말씀입니다. 할례는 첫 번째, 아브라함의 후손을 이방인과 구별하기 위하여, 두 번째, 여호와의 언약에 대한 기억을 영속시키기 위하여, 세 번째, 도덕적 순결성을 개발, 육성하기 위하여, 네 번째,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나타내기 위하여, 다섯 번째, 마음의 할례를 상징하기 위하여, 여섯 번째, 그리스도의 침례의식이 전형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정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는 하나님의 약속의 표징으로 세상 끝까지 남아있을 것이나 할례의 표는 그렇지 않을 것이다. 사도 바울에 의하면 아브라함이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그가 하나님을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라고 했다. 그러나 수세기를 거치는 동안 할례는 율법에 순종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구원을 의미하게 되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 할례는 그 성경적 의의를 상실하였다. 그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중요한 요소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 그 믿음은 순종과 변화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번 교과의 요약과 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자신의 계획을 드러내 보이셨고 아브라함은 순종으로 화답했습니다. 우리도 우리에게까지 이어지는 영원한 언약의 변함없는 가치를 깨닫고 순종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믿음이 있는 자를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삼아주신 은혜에 감사하시며 순종하는 한울가족 되시기를 바라며 교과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